K-갓을 구합니다. 한여름의 태양보다 더 뜨겁게 달아오른 지난 주말 미국 엘에이에서 열린 뮤직 페스티벌 현장은 말 그대로 폭발적이었습니다. 공연 며칠 전부터 에스엔에스에는 정체불명의 검색어가 상위권을 장악했죠. Korean hat, 갓을 어디서 구하냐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사자보이즈처럼 한국의 전통 갓을 쓰고 페스티벌에 가겠다고 난리난 미국인들이었는데요. 하지만 미국에서 갓을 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소문 끝에 결국 포기한 이들도 많았지만 무대가 시작되자 모두가 하나 되어 한국어로 떼창까지 했다는데요. 지난 주말 엘에이에서 열린 Lost in Dreams 페스티벌은 원래 라스베거스에서 열리던 전설의 이디엠 축제입니다. 작년부터 엘에이로 무대를 옮겼고 올해는 그리핀, 슬렌더, 앨런 워커, 사놀로 등 그야말로 세계를 뒤흔드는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해 역대급이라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사람들을 미치게 만든 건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페스티벌을 앞두고 미국 에스엔에스에는 Korean hat K-갓을 구한다는 글이 쏟아졌습니다. 진짜 갓을 쓰고 페스티벌에 가겠다는 사람들로 난리가 났지만 한국에서도 잘 구하지 못하는 갓을 갑자기 미국에서 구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겠죠. 몇 해 전 넷플릭스에서 킹덤이 대히트를 쳤을 때도 코리안 갓을 구하는 미국인들 때문에 아마존에서도 갓이 비싸게 팔리긴 했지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으로 갓은 이미 품절된 지 오래입니다. 그러자 검은색 모자까지 불티나게 팔렸다고 하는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날의 진짜 주인공은 디제이도 이디엠도 아닌 케이팝 데몬 헌터스였기 때문입니다. 공연 시작 전부터 메인 무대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콘텐츠로 도배되었고 오에스티 주제곡이 흐르자 관객들은 모두 열광했는데요. 갓이 없다고 맨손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공연 첫날 사람들은 엄청나게 많은 피켓을 들고 흔들었는데요. 피켓에 그려진 건 자코도의 호랑이 더피와 여기저기선 사자보이즈와 진호가 그려진 깃발이 바람에 펄럭였고 심지어 태극기까지 등장했습니다. 골든이 울려 퍼지자 사람들은 약속이나 한 듯 어두워진 앞길 속에 영원히 깨질 수 없는 부분의 한국어 가사까지 정확히 외쳐 부르며 떼창을 시작했습니다. 목소리의 물결은 해가 지고 밤이 될수록 더 강렬해졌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어 Takedown이 흐르자 관객석은 말 그대로 폭발해버렸는데요. 미국인들은 두 손을 들고 환호했고 당당하게 어둠 앞에 다가서 다 무너뜨려를 떼창하며 현장은 더 이상 이디엠 페스티벌이 아닌 케이팝 전사들의 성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엘에이 한복판에 모인 미국인들이 한국어 가사까지 정확히 외치며 폭풍 떼창하는 모습은 케이팝이 미국 페스티벌 문화를 점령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일차엔 분위기가 더 미쳐버렸습니다. 골든을 리믹스한 무대가 등장하자 분위기는 완전히 미쳤습니다.
비트에 맞춰 뛰고 소리치고 노래가 클라이맥스를 찍을 때마다 수천 명이 동시에 점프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모두가 미쳐가는 듯 보였는데요. 현장에 있던 관객들마저 Lost in Dreams 이 일차는 진짜 K-팝 데몬 헌터스의 밤이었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사실 Lost in Dreams는 원래 감성적이고 몽환적인 무드의 이디엠 페스티벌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K-팝의 인기가 극도로 높아지며 K-팝과 이디엠을 믹스한 아티스트들이 등장해 페스티벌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죠. 그리고 올해 K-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의 등장은 그 흐름을 폭발시켜버린 것입니다. 주말 페스티벌이 끝났지만 사람들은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엘에이 클럽에서는 여전히 밤새도록 K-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를 켰고 Golden이 흘러나오자 미국인들은 또 자동으로 일어나 떼창을 하며 춤을 추었습니다. 엘에이 현지 매체들도 이 장면을 보도하며 이건 현실감이 너무 없다, 믿기지 않는 문화 충격이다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단순한 일회성 열풍이 아니라 이젠 K-팝이 미국 젊은이들의 일상과 정서, 그리고 밤문화까지 바꾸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졌죠. 클럽도 페스티벌도 거리도 K-팝이 미국을 점령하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이처럼 신드롬이 지속되면서 Golden은 마침내 빌보드 메인 탑텐에 진입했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이십삼 위였던 곡이 단 일주일 만에 열일곱 계단을 뛰어올라 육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K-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사상 최고 순위이자 애니메이션에서 파생된 K-팝 음악이 미국 메이저 차트 상위권에 오른 초유의 기록입니다. 무려 삼 주 연속 차트인을 기록하고 있지만 놀라운 건 아직도 이 곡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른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K-팝과 한국 문화가 미국 대중문화를 뒤흔들면서 실제 소비시장까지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 번개장터에 따르면 K-굿즈의 해외 직구 거래량이 엄청나게 증가했다는데요. 미국, 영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호주, 대만, 일본까지 전 세계에서 한국 문화 상품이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습니다. 특히 K-팝 데몬 헌터스의 주인공이 착용한 매듭이 들어간 액세서리와 전통 갓을 모티브로 한 키링까지 보이는 족족 직구로 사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외 팬들은 더 이상 K 콘텐츠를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몸에 소유하고 싶어하는 거죠. 또한 외국인들은 애니메이션 속 무대를 직접 경험하고 싶어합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국으로 성지순례 떠나야 한다는 글이 외국 팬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작중 배경으로 등장했던 실제 한국의 명소들이 하나둘씩 공유되며 데몬 헌터스 성지 맵이 퍼지고 있는데요. 조선시대 초대 헌터들이 혼문을 만들던 장소로 등장한 안동 하회마을의 고즈넉한 기와 전통이 살아있는 그곳은 이제 해외 팬들이 찾아오는 역사 판타지 성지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사자보이즈가 최종 무대에 관객을 초대하던 거대한 쓰리디 스크린 광장. 서울 강남의 대표 전광판을 그대로 본떠 만든 이곳을 보면 팬들은 진짜 세계에 들어온 듯한 전율을 느낍니다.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장소는 루미와 진우가 걸었던 낙산공원 성벽길입니다. 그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과 감성적인 돌담길은 해외 팬들에게 데이트 버킷리스트 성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맥스와 엔딩을 장식했던 남산타워는 최종 결전의 무대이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세계관의 정점이 되어 외국인들의 무조건 방문 성지 일 순위로 떠올랐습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에는 남산타워 꼭 가서 스타디움을 봐야 해. 저기서 진우가 마지막으로 외쳤잖아. 그걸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남자친구를 새로 사귀었는데 낙산공원을 걸으며 인증샷을 찍고 싶어. 이런 글이 무한 공유되며 데몬 헌터스 성지순례가 한국 관광 트렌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